왜? 사랑아, 뭐가 있어?
아주머님도 이제 조금.
뭐 있나? 뭐가 있어? 왜? 사랑아, 뭐가 있어?
나방 있어요. 나방이 있어요. 뭐죠?
응? 나방 보고 그래? 나방 잡으라는 거 같아.
내가 해, 내가 해. 못 잡아. 말하겠다. 조금 있으면 말할 것 같아.
진짜 말할 것 같은데? 나방 잡으라는 건가?
향아, 잡아줘.
<laughs> 이거 염소가 됐어, 염소. 이거 나방 이거 잡아야 되는데 걱정하는 거야? 이 나방 때문에. 나방이 안 가, 나방이 안 가. 나방이 안 가. 어, 어.
사랑아.
왜?
나방을 계속 잡고 싶나 봐.
잡아줘, 사랑아. 잡아줘? 잡아줄까?
응?
잡아줄까, 사랑아?